우리 활동한 지 얼마나 됐냐? 더 만날 사람은? 걱정하지 마. 준목이 안 죽었어. 전화를 안 했잖아. 이 자살하는 탈영범 열의 아홉은 집에 전화를 하거든요. 엄마한테. <clears throat> 안녕? 난 최준목이라고 해. 키는 177cm, 몸무게는 70kg. 그리고 시력은 1.2인데 눈이 난시가 좀 심해서 가끔은 안경을 써야 해. 학점 평균은 2.7. 그리고 내신은 별로 안 좋은데 운이 좋아서 대학에 들어갔어. 친구들과는 대학 가서 탁구 치면서 놀고, 대학 가서 만난 여자친구와는 이별 후에 입대를 했지. 장래희망은 공무원이고 별명은 도토리 묵이야. 근데 왜 도토리 묵이지? 맞아! 난 아무런 개성이 없지. 날 찾아줘. 안녕하세요. 긍정 에너지맨 배우 김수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인간에게는 정말 다양한 본능과 욕구들이 존재하죠. 저는 그 다양한 욕구들 가운데에서 남들에게 관심받길 원하는 욕구가 가장 강한 한 인간이랍니다. 쉽게 말해서 관심병 환자이죠. 그 관심이라는 게 누군가를 미워하는 감정에서 비롯된 관심이 아니라면 그 어느 누가 관심받길 꺼려할까요? 저는 긍정적이고 에너지와 끼가 정말 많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 저의 이 긍정 에너지로 많은 분들을 즐겁게 해드릴 수 있는 매력적인 배우가 돼서 이 관심병을 꼭 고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긍정 에너지 배우 김수한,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